시편 팔십일 편 페이지 수로는 어, 구약 팔백육십이 페이지 육 절에서 십, 어, 십 절까지 시작. 이르시되 내가 그 어찌해서 짐을 벗고 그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노라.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경고 내서 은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밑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이방 신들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아멘. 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내 입을 열라.
아멘.
이, 이게 제목입니다. 내 입을 열라.
아멘.
음, 아무리 좋은 것이 많이 있을지라도, 내가 아무리 갖고 싶은 것이 많이 있을지라도 어, 기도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그리 아니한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이 강력한 강력한 마음을 줘요. 너 입을 열어줘라.
아멘.
여, 입을 열라. 그러면 입을 열었을 때 이제 하나님이 책임을 짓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또 하나, 되나케나 입을 열면 또 큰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눈이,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된다. 응? 이제 볼, 볼 수 있는 눈도 있지만 또 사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런 사람은요, 진짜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립니다.
아멘.
물론 실수도 많아. 실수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 저기를 해요. 어, 많은 좀 저기를 보, 세상 말로는 손해를 많이 보아. 내가 너를 이렇게 살라고 했니? 어, 이렇게 살아야겠지. 아, 그런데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지 맘대로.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을 오히려 불편하게 만드시는 거고, 어, 그래도 주님이 말하는 대로 어, 이렇게 잘하면 실수도 없고 마음도 기쁘고 상대방도 어, 이렇게 인정을 받고 서로 그런 일이 두루두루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가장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냐? 어, 잘 생각을 하는 자, 또 어, 안고 쓰는 것을 반드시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아멘. 아멘.
안고 쓰는 거. 그래. 그리고 그 빌립보서, 빌립보서를 보면 너희 관용을 많은 사람에게 베풀라 그랬어요. 너희 관용을.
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관용을 베풀어야 돼요.
아멘.
나를 내려놔야 됩니다.
아멘, 아멘.
나를 내려놓지 아니하고는 상대방의 마음을 절대로 헤아릴 수 없어요.
아멘.
항상 좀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손해를 보고 그 사람을 헤아릴 수 있는 자는 친구도 많고 어, 많아요.
아멘.
주위 사람이 많아요.
아멘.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주님이 계, 계시지만 그래도 이 땅에서 믿음 안에서 친구가 새 친구가 있어야 돼. 새 친구.
아멘, 아멘.
어? 어. 새 친구가 있을 때 어, 서로 아름다운 어, 축복으로 대화도 되고 어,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도 같이 흘려주고 서로 협력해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선행을 베푸는 겁니다.
아멘.
어? 잘 됐다. 아, 속이 시원하다. 이러면 안 되고 정말 울어줄 수 있는 사람.
아멘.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
아멘, 아멘.
어, 오늘 있다고 자만하지 말고 어, 내일은 내일대로 주님 안에서 승리의 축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저는 이게 참 은혜롭다 생각합니다.
아멘.
빌립보 일 장 그 삼 절도 보면 그렇잖아요. 그 바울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했다.
아멘.
나는 이 말씀이 너무 내 가슴에 와닿는 게 많아요.
아멘.
여러분 목회할 때 가장 감사하고 좋은 사람 붙여준 것은 루디아 같은 사람.
아멘.
언제고 그 바울이 그 루디아 같은 사람을 많은 자를 붙여주니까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아, 이런 사람이 참 필요하구나.
아멘.
근데 힘으로 능으로 안 돼. 여호와 신으로만 되는 것이지.
아멘.
야, 너 나 좀 사랑해라. 사랑 좀 해줘. 아, 나 괴로워 죽겠다. 어? 아주 죽는 소리야. 그래 조금 잘 친하게 지나면 또 어느 순간에 변해가지고 또 모른다 그래. 이런 사람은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다.
아멘.
우리는 믿음의 사람을 잘 대화를 해서 서로서로 교통하게 성령님이 교통하는 마음.
아멘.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을 본다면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바울이, 이 다윗, 다윗이, 음? 다윗이 정말 어? 기도하는 사람이다, 부르짖는 사람이다, 뭐 참 용맹하다, 막 이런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음, 다윗이 그러지 못한 분도 많이 있습니다.
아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땅에서 매였던 것을 다 풀어야 되겠다.
아멘, 아멘.
그래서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매여 있는가? 주여 매여 있어요. 풀어주세요. 주여 풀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중하게 올리, 마음을 올리고 어, 손을 들고 주님 나 힘으로도 못하니 하나님 고레스의 손을 잡아주신 하나님 나의 손을 붙들어서 하나님 나라 일할 수 있도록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네. 아멘. 아멘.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뻐하는 마음을 갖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마음을 갖고 범사의 입술에 감사가 있을 때.
아멘. 아멘. 아멘.
예. 감사는 무슨 감사냐. 내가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예. 이런 것은 절대로 어, 쓸데없는 것들이 들어와서 나를 괴롭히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들이 나를 이제 힘을 못 내, 못 내게 만드는 거거든요. 여호와의 힘은요, 반드시 주님이 함께할 때 힘을 줘요.
아멘. 아멘.
무슨 뭐, 뭐 내가 예수 믿었어요. 나 예수 믿었어요. 그러고 지 맘대로 되는데 내 안에 있는 성령 역사합니까? 어. 그분의 뜻을 따라야 돼.
아멘.
주님의 뜻을 따라가야 돼.
아멘. 아멘.
그래야 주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리라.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고 기도하는 자가 확신이 있어야 돼요.
아멘.
확신. 어. 한마디로 할 자가 확신.
아멘.
주여, 오늘 내가 이런 사람인데 주님은 나를 오늘 사랑해 주세요.
아멘.
주님 나를 사랑해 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요, 사랑 때문에 녹아져요.
아멘.
단 하나 없어. 예수님 사랑이 오면 사랑과 눈물로 녹아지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가장 쉽고도 어려운 거예요. 가장 쉽고도. 어. 여러분, 성령의 불을 한번 받아보세요.
아멘.
성령 불 받으면 더워요. 불 뗄 것도 없어. 여기 와서 기도해서 불을 받아야 돼. 그래 막 마음이 뜨거운 거예요.
아멘.
금남교회 가니까 응? 원장님이 그렇게 춥고 눈이 이렇게 왔는데 불 하나도 안 떼줘. 한 천 명 정도 있는데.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불을 땁시다. 불을 따. 그래서 불 어디서 틀어주는 거예요. 불 뗍시다. 금, 금남교회 선전 한번 해야 되겠네. 기도함. 금, 아니, 금남, 아니, 금남기도니까 그래요. 그런데, 그렇고는 한번 손을 들고 주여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주여 세 번 불러고는 막 기도를 막 한 십 분 하니까 그냥 더워서 옷을 무지무지 입고 온 사람들이 하나 벗고 둘 벗고 다 벗고 얇은 티셔츠를 입고 막 그냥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그 성령이 그냥 후끈후끈해.
아멘.
와, 사람들 그 온짐이 보통 일이 아니더만. 응?
삼십 분
부르짖으니까 응? 그냥 옷들 이제 두꺼운 다 벗어서 옆에 놓고, 응? 이제 그러고 말씀 딱 들어왔는데 딱 십 분밖에 안 해. 십 분.
좋다.
야, 십 분 딱 하고 딱 마치는 거야. 그런데 다른 소리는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여러분, 이 민족을 기도합시다.
아멘.
와, 기도합시다. 민족을 사랑할 수 있는 큰 믿음의 열정이 이 기도원에 와서 승리합시다.
아멘.
와, 그냥 홀딱 가는 거예요, 홀딱 가. 여러분, 많은 것도 홀딱 가는 게 아니더만. 입술에 능력이 있으니까.
아멘.
뭐 노인네가 이제 팔십 노인네가 무슨 힘이 그렇게 많이 있겠어. 아들 둘이 뛰고 돼 이렇게 들고 돼. 그런데 야, 이 말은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몰라.
아멘.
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렇게도 역사하시거든.
아멘, 아멘.
우리라고 나라고 능력을 못 받, 막 못 받겠냐? 막 그래서 주여 잘 때 주여 하나님 저 원장님처럼 강하고 담대한 능력 주셔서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레미야 삼십이 장 보세요. 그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아멘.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것도 내가 보이리라.
아멘.
어? 크고 비밀한 것도.
아멘.
아, 손만 가면 역사하잖아. 손만 가면. 응?
아멘.
어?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나라 이루는데 말씀, 구약, 신약 쪽쪽해서 아무리 맞춰도 그 한마디의 말씀이 우리 몸에 침이 되어주는 거야.
아멘.
침.
아멘.
어젯밤에도 일했어. 그저밤에도 주님이 일하시고.
아멘.
어? 어. 얼마나 주님이 은혜를 주는지.
아멘, 아멘.
웃음을 주는데 아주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 몰라. 웃다 웃다 혼자서 부원장님 같이 가서 웃었어. 어. 말도 못하게 웃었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도 기도하는 사람보다 마귀 귀신이 지랄하냐? 더해 더해 더 큰 게 와. 근데 너 올 것도 왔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넌 나가.
아멘.
너는 나가.
아멘.
여기 있을 자리가 못돼.
아멘.
빨리 나가.
아멘.
예수로 명령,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빨리 나가.
아멘.
병든 자 고쳐주시고, 벙어리를 입 열어주시고, 귀머거리, 귀 막고 다니는 귀머거리, 응?
아멘. 아멘.
이걸로 이렇게 두드려 맞고 다니는. 어, 다 막아. 다 막고 콧구멍만 해놓고. 어, 눈을 못 뜨게 하는 악한 영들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아멘.
떠나가고, 귀 먹어라. 떠나가. 떠나가. 벙어리 떠나가.
아멘.
아멘 아멘 다 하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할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시오.
아멘.
어, 누가복음이 십팔 장, 어, 누가복음 십팔 장 어, 이십칠 절을 보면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아멘.
어, 부르짖고 기도하면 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보면 하나님은 일하신다.
아멘.
여호와께서 싸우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를 위해서.
아멘.
너는 가만히 있어.
아멘.
내가 싸워줄게.
아멘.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예수님 싸우죠.
아멘. 아멘.
여러분, 아이들 한번 비유합시다. 아이들이 이제 보호, 엄마가 엄마 아빠가 보호자 아닙니까? 네, 아이들을 보호해. 근데 이제 배를 타러 가는 거예요. 배. 아이를 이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딱 태워. 태우면 어 이렇게 딱 안전하게 앉혀놨어도 엄마 아빠가 아이가 배기, 배기 때문에 애가 또 왔다 갔다 다칠까봐 이제 두 분이 딱 안어. 옆에 앉아서 아기를 두고 안고는 보호해야 해요.
보호하죠?
네.
보호합니다. 보호하면 배가 이제 이렇게 출렁거리도 보호했기 때문에 이 아기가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어. 그런데 처음만 그러냐? 거기에 목적지 가기까지 그 아기를 돌보는 거야.
아멘, 아멘.
완전하게 내려서 내리기까지 돌보는 거예요.
아멘.
왜? 혹시라도 애가 이렇게 저기서 넘어질까봐 보호하는 거거든요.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합니다.
아멘.
이만큼 보호합니다.
아멘.
아침에 눈 떠서 주여 감사합니다 딱 나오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우리를 지금 보호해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디까지? 거기에 도착하기까지 보호해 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나 혼자가 아니다.
아멘.
영의 세계에 예수님과 우리는 항상 동행하는 거예요.
아멘.
그분을 잘 이렇게 영광 돌리며 살면, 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어야 돼.
아멘. 아멘.
그래야 그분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아멘.
역사. 아무리 고난이 지쳤을 때도 그 고난, 고난 위에는 반드시 축복이 있다.
아멘. 아멘.
반드시 욥바 얼마나 고난에서 난리치잖아요. 그런데 후에 그 축복이 그렇게도 많이 주잖아요. 그건 왜냐? 끝까지 인내를 했다.
아멘.
끝까지 인내하시고.
아멘.
다윗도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네.
그래도 너는 나와 합한 자다.
아멘.
너는 만만의 축복을 받으라.
아멘.
만만의 축복. 만만의 축복 받으세요.
아멘.
저렇게 웃기를 좋아하니? 음, 그래. 자, 여기서 오 절을 보면, 아니, 참, 육 절을 보면 이르시되 내가 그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랬죠.
아멘.
자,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내게 오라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그 짐을 누가 벗겨?
예수.
하나님이 벗긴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왜 지 가지고 그렇게 괴로워하냐고. 벗어.
벗어.
주의 이름으로 벗고 가.
아멘.
가다가 오 분 있다가 또 지지 말고 벗으려면 완전하게 벗고 가.
아멘.
왜? 하나님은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내가 너를 이렇게 인도하리라. 그건 그냥 아멘 그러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오면은 그대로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이게 확신이야, 확신. 또 소망. 소망은 미래를 볼 수 있는 소망을 가져야 돼.
아멘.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면 그 믿음이 있어야 돼. 사랑하시면 무슨 일이든지 만사 형통.
아멘.
따라서 합시다. 만사 형통.
만사 형통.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벽부터 저녁까지.
새벽부터 저녁까지.
어, 만사 형통.
형통.
만사 형통 합시다.
아멘.
오늘도 잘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열방선교 어, 이렇게 단체 하나님이 하나를 이루고 뜻을 이루고 한 마음을 이루고 하나님이 기뻐한 일에 오늘 마무리를 짓는 두 시간에 마무리 할 수 있는 귀한 간사님들이 이제 오시는데 그렇게 잘 전하고 어, 듣고 좋은 결과가 뭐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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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은혜 중에 은혜.
아멘.
응답 받고, 여기 응답 동산이잖아. 엘리야의 응답을 받고,
아멘.
그래서 여기 오면 손해볼 일이 없어.
아멘.
왜? 응답 확실하게 책임져. 열 명 중에 네 명은 완전하게 어, 응답받고 갑니다. 그래서 어, 목사님들 가는 그, 어? 그 교회에서 간 그날 이날 이후부터 복이 많은 축복이 학개서 이 장 십구 절 보면 어, 무화과나무 성령나무 열매가 없을지라도 그러나 오늘 복이 임한다.
아멘.
그러나 오늘 복이 임한다. 여러분, 복이 오는 것은요, 어, 예수의 이름으로 복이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학개서 이 장 팔 절을 보면은 자, 은도 내 것, 금도 내 것이래요.
아멘.
은도 내 것, 금도 내 것. 그러면 은과 금 때문에 어려운 일 없도록 재정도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영권, 인권, 물권이야.
물권.
영권, 인권, 물권.
아멘.
영혼이 잘 되고 좋은 사람을 붙여주고 물건을 허락하시고 어, 이래야 주님 나라 일하는 거지.
아멘. 아멘.
어. 여러분, 우리는 한 번 환난 당했다고 영혼이 죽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더 단단하게 만들으시오. 그릇을 더 크게 만들으시오. 마음이 조금 조그만해갖고 무슨 일 하겠어. 어? 마음이 넓어야지.
아멘. 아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있어야지.
아멘.
깊이는 흔들리지 않고 넓이는 품어야 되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내가 잘났다고 할 거 없어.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면 그분이 쓰는 거야.
아멘.
그분이. 그분의 주관에 있는 거지. 어, 그렇잖아요. 자, 오늘 우리는 여기서 어떤 시험하였도다. 뭔 시험? 너를 시험했다. 시험에서도 절대로 어, 응답하며 어, 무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그렇죠? 내 백성이여 들으라. 들으라. 내가 네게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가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너희는 원망하지 마. 슬퍼하지 마. 이것 없다 저것 없다 부추 없다 파 없다 마늘 없다 그런 원망하지 마.
아멘. 아멘.
하나님은 업계를 주시지 않아요.
아멘, 아멘.
풍성하게 주시지.
아멘.
무엇이든지 입을 것 먹을 것 다 풍성하게 주시고.
아멘.
너도 먹고 남도 먹고.
아멘.
기도하는 자들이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다해서 시간을 다른 사람한테 다른 것에 주지 말고 그 시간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정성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아멘.
순간 앉아도 순간적으로 기도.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뭐 할 말 많잖아요. 그러나 거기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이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백성들아 들으라 하겠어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네.
이거 이 병 들었다 저 병 들었다 말하지 말고 이 병은 이미 하나님이 다 어, 치료하셨을 그분을 믿고 능력을 믿고 떨리는 무릎을 꿇고 모든 천인이 만인이 병의 재앙이 왔을지라도 나는 다 제시킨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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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보혈의 피 입술로 축복도 주고 입술로 병마도 내쫓고 입술로 부정한 말 하지 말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하니 만사가 협동으로 잘해줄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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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음, 그 저를 만난 사람은 부정한 말 별로 안 해.
아멘. 아멘.
성질만 건드렸다면 그때는 이제 좀 뭐, 어? 또 소리 팍 칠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안 주려고 노력합니다. 옛날에는 말도 누가 잘 못해. 성질부터 나 성질. 그래서 이 혈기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못해요.
아멘.
그러니까 혈기를 자꾸 죽여야 돼.
아멘. 아멘.
또 요동하는 것. 아무리 믿음자도 요동질하는 것들은 절대로 거기에 결실 별로 못 맞아.
아멘.
이게 요동하지 마.
아멘.
입에 말을 딱 나왔으면 오늘 내 입을 열라 그랬잖아. 입에 딱 나왔으면 천하온 예수도 그 말을 지키고 가야지.
아멘.
소식상으로 변화. 이랬다 변하고 저랬다 변하고. 나는 그냥 머리가 아플 정도로 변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어? 그래서 내가 하는 소리요. 간다는 사람은 가야지. 조금 이따 또 변하고 조금 이따 오히려 죄만 짓게 만들어. 어. 말할 거 없어. 이렇게 사람 딱 봐서 너는 하루에 요동을 수천 번도 떨어질까 이래고 저래고 저래고 저래고. 그런데 요동 갖고 나는 은혜 받은 사람 별로 못 봤어. 냄비, 여러분 냄비 왔지. 냄비 냄비 물 갖다 놓고 어, 투가리하고 딱 갖다 놓고 물 끓여봐요. 어떤 물이 잘 끓는 거야?
냄비.
냄비. 그렇지. 소리 막 바랑바랑 내고. 바로 그런 사람이요. 요동하는 사람은 소리까지 내고 댕겨. 아주 그냥 그 주변이 정신이 없어. 어떻게 난리치는. 근데 그 뚝배기는 어때? 뚝배기는 물이 끓어도 소리가 안 나. 잘 나지를 않아. 신앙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기울을 안 나면 그래요. 여기 성경에는 뚝배기 안 나와. 어. 기울어. 이런 신앙이 되면 아주 묵묵하면서도 어, 탁 은혜가 하늘에서 이슬비까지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아멘. 아멘.
무엇이 그렇게 바쁘냐?
아멘.
은행에 있는 돈이 무엇이 그렇게 바빠? 거기 가만히 빠, 자빠져 있는 거지. 아, 통장에 있는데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어. 거기 한 일억 있으면 이건 큰일 나는 거요. 잠 못 자. 어? 어.
아, 직장이 됐다.
자, 그러기 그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자, 물이 물이 있잖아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라. 있죠?
네.
가득 채라. 그랬어요. 그런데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그래, 물을 항아리에 딱 쬐어, 채워. 아니, 뭐 때문에 지금 연희장에 잔치할 저기가 없, 호주가 없는데 물을 갖다 뭐하러 채래? 이렇게 그 중에 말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런데 말없이 하는 사람이 있어. 물을 채라. 물을 갖다 가득 챘어.
아멘.
그런데 거기다가 뭐, 뭐, 뭐 넣고 젖어서 떠다 먹어라. 이것도 아니었어. 떠다 먹어라. 딱 떠다 먹어라. 그러니까 순종 잘하는 사람은 떠다 먹으라니까 그릇 갖고 떠로 가요. 어?
아멘.
가요. 그런데 아니 금방 물이었는데 무엇이 됐다가 떠다 먹으랴. 물이나 먹으려면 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떠다 먹으라 하니까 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야.
아멘.
포도주가 된 거야. 이런 예수님, 이런 예수님
아멘.
멋쟁이 아닙니까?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어찌 우리 하나님이 그냥 놔두겠는가.
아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이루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고 나는 이 우리 엘리야 재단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는 이마다 정말 성함을 얻고 오는 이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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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또 이렇게 단체들이 시간시간마다 열심히 하겠느라고 마음과 뜻을 다해서 여기다 축복을 빌어주는 그 복이 어디로 가겠는가.
아멘.
이번 주에는 우리 열방 선교 어, 협회에서 이렇게 와서 열심히 열방으로 동서남북으로 펼쳐져 어, 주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그 가정에 할 일도 많지만 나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리라.
주여. 아멘.
반드시 이게 입을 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한, 한 저기만 하고 안 해. 자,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 보면 너는 외쳐라. 나팔처럼 외쳐라.
아멘.
외치라, 손에 외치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죠? 나팔처럼 외치라는 거예요. 힘써서 외쳐야 되겠죠.
아멘.
그렇죠. 마음을 다해야 되겠죠.
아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마음을 다했을, 잘했을 때 여러분 병원에 가서 꽃을, 꽃을 끼고 누워있을래요? 아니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받았습니다 하고 외칠래요? 응? 예수 믿는 사람은 외치는 것을 전무후무 다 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을 자꾸 나타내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병든 다 치료한 또 주님이 하시고.
아멘.
우리 서, 열방 선교단체가 어, 큰일 했어요.
아멘.
이렇게 큰 덩치 큰 응? 어, 분들을 어, 막 이렇게 확실하게 기도해주고 주님이 치료하셨어.
아멘.
어, 눈을 딱 뜨고 있잖아요. 눈 계속 감고 있다. 눈을 딱 떴어요. 이것도 하나님 보여준 거예요.
아멘.
눈 딱 뜨고 박수 쳐! 박수 치는 거. 걸어! 걸고. 뛰어! 뛰고. 걸었네, 뛰었네, 뛰어! 막 그래.
아멘.
그게 어떤 얼마큼 뛰었어? 막 이렇게 바지가 내려가도록 뛰잖아. 어? 막 뛰잖아요. 얼마나 등치가 큰지 누가 이렇게 해서 기다려가도 못 뛰어. 힘없어. 지가 막 주님이 도우시니까 막 뛰는 거예요.
아멘.
어머니는 눈물에 눈물이 가득하니 아들들이 얼마나 그 눈물이 마르겠어요? 저는 그런 그 모습을 봤습니다. 오늘 어, 입은 입은 열으라는 것은 여러 가면이 있어요. 자, 부르질 때도 입을 열어야 되고,
아멘. 아멘. 아멘.
또 사람이 빠져 있는데 자기가 빨리 손이 못 가면 살려 하고 소리를 같이 질러주고,
아멘.
예수를 믿어라 할 때도 입을 같이 열어야 되고, 열기만 하면 역사는 내가 해서 저를 한 내가 예수님께 만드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믿고 너는 구하라.
아멘.
믿고 열으라.
아멘.
오늘 믿음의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 정리합니다. 여기 내 입을 열라고 그랬죠? 내가 채우리라. 응?
아멘.
그리고 어디까지 읽어서? 그랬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왜 안 들을까요? 안 듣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원망은 절대로 듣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광을 돌리기를 좋아해요.
아멘.
그분만 바라봐야 돼요.
아멘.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아멘.
질투하는 하나님.
아멘.
질투를 하나님이 하지 않도록 어, 그분께 마음을 드립시다.
아멘.
아멘.
아, 그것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멘.
아멘.
자, 첫 번째. 첫 번째.
어깨에서는 짐을 벗기고 그 손에서는 광주리를 높게 하였도다.
아멘.
음. 자, 듣는, 드는다는 것도 여러분 너무 오래 들고 있으면 손이 아파요. 짐을 내려둘 때 내려둬야 해요. 고민을 너무 하다 보면 미쳐버려요. 이게 고민 안 할 정도로 하나님 없잖아. 너의 모든 것을 내려둬.
아멘. 아멘.
네 짐을 벗어.
아멘.
뭐 때문에 짊어지고 댕겨? 벗지.
아멘.
나는 너의 모든 것을 힘을 주려고 이 땅에서 너희들을 사랑하노라.
아멘.
사랑하노라. 벗어라! 그러면 딱 벗는 거예요.
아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그 말씀을 읽고 내 가슴에 오는 말씀이든 그 말씀대로 딱 그대로 그날부터 딱 해가는 거예요.
아멘.
오늘부터.
아멘.
아유, 오늘만 하고 내일 가지. 그런 사람은 평생에 못 벗어. 오늘이야 그냥 오늘.
아멘.
지금 곧 바로.
아멘.
이렇게 주님은 이렇게 급하게 일하십니다.
아멘.
어, 두 번째, 고난을 이기는 것은 뭐야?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부르짖. 너를 경, 음, 건졌고 네 성의 은은한 곳에서 내게 응답하여. 그렇죠? 응답한다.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시험 이겨야 됩니다.
아멘.
이기는 것이 예수님의 차, 어, 저기들이야.
아멘.
이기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이겨야 돼.
아멘.
다 이깁시다.
아멘.
우리 기도원도 고난이 많았지만 이겼잖아요.
아멘.
어. 이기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멘.
이기지. 내 힘으로는 절대 못 이겨. 하나님이 함께 하시 이겼지.
아멘.
세 번째는 내 백성이여 들으라 그랬어요. 들으라. 내가 내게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쓸데없는 악의 세력을 듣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을 이 말씀을 통해서 듣고 찬송을 통해서 듣고 기도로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